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G 구십 사륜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구 년 일월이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잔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와 레이저 센서판 장착되어 있고, 네, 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네 짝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라든가 문콕 없습니다. 뒷휠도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마찬가지로 앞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네, H트랙 사륜이라는 삼 점 팔, 네, 이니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 깊고 넓습니다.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리페어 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잘 내려오고 있고 뒷 펜더, 조수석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휠 보시는 것 같이 사이드에 약간의 휠기스 하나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앞 휠 같은 경우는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버튼과 전동 접이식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피커는 렉시콘 스피커 들어가 있고 시트는 네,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네, 십만 오천사백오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위에 같은 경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십이 점 일 인치 대화화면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옆에 보시는 것 같이 뷰 모니터와 네, 저, 어, 주차 감지 센서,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유에스비와 네, 휴대폰 무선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디아이에스 버튼 들어가 있고 통풍과 열선 시트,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네, 뒷자리 네, 전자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지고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계기판 조명 밝기와 후측방, 네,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주유구 버튼, 네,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 이 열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 네, 에어컨 나오는 통풍구 들어가 있고 십일 볼트 네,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뒷좌석도 통풍과 열선, 조수석 마찬가지로 옆에 통풍과 열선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전동 네, 버튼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육 기통, 네, 삼천팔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네, 제조사 보증 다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 영원이고 무엇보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 아, 제조사 보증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럭셔리 이천십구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스물네 대 검색되는데 키로수 짧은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십구 년 오월 <clears throat> 만 칠천 킬로미터 파란색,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아, 사천팔백구십만 원. 음, 색상은 청색입니다. 성, 청색이고 휠은 십팔 인치, 용도 이력 있습니다. 용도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키로수 만 칠천 사천팔백구십 나와 있고 십구 년 십일월 등록 이만 구천 킬로미터 검정색 럭셔리 사륜입니다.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오천삼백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용도 이력 마찬가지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이고, 음, 십구 년 십일월 삼만 킬로미터 흰색, 어, 일 인 신조 사, 어, 용도 이력 없습니다. 육천이백 나와 있는데 색상은 흰색입니다. 색상은 깔끔한데, 근데 대형차 같은 경우는, 어, 흰색이 많지 않은데, 어, 이 차량은 흰색입니다. 가격이 육천이백구십, 음, 용인, 경기도 용인에 있습니다. 오토허브. 그리고 사만 이천 킬로미터 검정색 사천삼십만 원, 가격이 저렴한데 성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고가 있고 보시면은, 어, <coughs> 어, 사이드 디코터하고, 어, 사이드, 음, 사, 사이드 패널 판금, 그 다음에 크로스 멤버 교환 있고 본넷 도어 두 개, 어, 휀다 두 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천삼십만 원 사고 있는 차량. 그리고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어, 사만 육천 킬로미터 오천이백오십 럭셔리 있고, 음, 십구 년 오월 사만 칠천 킬로미터 회색입니다. 음, 쥐색인데 사천육백오십. 어, 색상은 마찬가지로 쥐색이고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어, 교환은 휀다 하나 교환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 음, 사천육백오십, <clears throat> 오만 구천 킬로미터 사천이백구십. 이 차량도 사, <clears throat> 사고 차량 같습니다. 한번 용도 보겠습니다. 어, 사고는 없는데 후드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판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이백구십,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 사천육백구십구만 원이면 <clears throat> 사천칠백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차는 깔끔해 보이고 성능, 용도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이것도, 어, 완전 무사고 차량 사천육백구십구만 원. 음, 그리고 육만 킬로미터 회색 사천팔백, 십구 년 삼월 육만 킬로미터 회색 사천팔백십만 원 있고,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그리고 육만 오천 킬로미터 마찬가지로 사천칠백삼십. 그래서 키로수가 팔만 정도 타셔도, 음, 무사고 차량 같은 경우는 사천칠백, 사천육백구십, 사천육백구십만 원 <laughs> 나와 있는데, 어, 어, 인증 중고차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 같습니다. 이 차도.
어, 성능은 지금 나오지 않는데 케이비 같은 경우는 요 무사고 인증 차량은 무사고 차량만 발급이 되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팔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 어, 사천육백사십만 원, 팔, 팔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 마찬가지로 성능, 어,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어, 완무 깨끗합니다. 용도 이력 없고 깨끗한 차량이 사천육백사십만 원, 팔만 오천 킬로미터 검정색 사천이백구십. 마찬가지로 엔카와, 엔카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이것도 성능은, 어, 안 올라와 있고, 밑에 구만 킬로미터 은색 삼천구백구십, 어, 구만 킬로미터 정도 은색인데 사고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색상이 은색이라 그런가, 어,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어서 용도 이력이 있고, 어, 뒤에 리어 판넬, 어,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삼천구백구십만 원, 음, 사고 있는 차량, 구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 사천이백사십구만 원. 그래서 쭉 보시면 단순 교환 있는 차량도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칠구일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시트도 깨끗하고, 음, around view 모니터 들어가 있고, 음, 차선 이탈과 후측방 어, 타고 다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어, 뒷자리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어, 뒷자리까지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도 올 양호 깨끗하고, 어, 보시면은 여기 내관장치 에이에스 문의가 제조사, 어, 제조사 보증기가 나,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유월 칠일날 성능 맡은 차량, 판매 가격 사천이백만 원, 음, 십만 오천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 사천백사십구만 원, 음, 사천백오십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성능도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coughs> 이 차량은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 도어, 뒷도어 판금 하나 있습니다. 단순, 음, 수리. 십일만 마찬가지로, 어, 수원에 사천백사십구만 원. 용도 이력, 이 차량도 용도 이력 있나 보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는 차량 사천백오십, 십이만 킬로 삼천칠백구십구, 밑에 십사만 구천 킬로 삼천칠백칠십만 원 수원에 있고, 키로수 가장 많습니다. 사륜의 럭셔리 이십이만 킬로 이천구백구십구만 원, 삼천만 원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삼천만 원, 이십이만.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고, 앞에 삼박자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휀다 두 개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세 개의 단순 교환 있는 차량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이상으로 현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이천십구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